칠 장, 예레미야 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구약성경 천육십일 페이지, 천육십일 페이지, 구약성경 칠 장, 우리 합독은 십육 절에서 십팔 절 그리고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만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 십육 절입니다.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느냐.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이십칠 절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할지라도 그들이 너에게 순종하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그들을 불러도 그들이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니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민족이라. 진실이 없어져 너희 입에서 끊어졌다 할지니라. 너희의 머리털을 베어 버리고 벗은 산 위에서 통곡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그 노하신 바 이 세대를 끊어 버리셨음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기대를 거두시는 하나님. 기대를 거두시는 하나님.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유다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지 말라, 즉 기도를 멈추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예레미야가 기도한들 그 기도 듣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유다 백성들이 돌이킬 것이라는 하나님의 기대마저 거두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기다림이 끝나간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철저하게 돌아보라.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돌아볼 것을 교훈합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인데 십육 절 말씀 보시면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참 두려운 말씀이죠. 여러분, 사실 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기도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을 위하여 눈물의 선지자답게 정말 간절하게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예레미야에게 격려하지는 못할 망정 하나님께서 유다 민족과 백성들을 향한 심판을 초래해달라고, 민족을 위해, 민족이 망하여 민족이 사라지는 것을 막아달라고 기도하는 예레미야의 기도를 멈추라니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시는 것일까요? 이유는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유다 백성들이 온 가족과 함께 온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상 숭배라는 죄를 온 가족들이 함께 짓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유다 민족의 죄가, 유다 백성들의 죄가, 유다 가정들의 죄가 도가 지나칠 정도로 심각하여 이제는 돌이키지 않을 것 같아서 기도를 멈추라고 한 것입니다. 둘째는요, 두 번째 이유는 유다 민족과 백성들과 가정들의 죄를 고치기 위해서는, 돌이켜 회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징벌과 심판이라는 특단의 처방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사랑하는 누군가가 영적으로 심각한 죄에 빠졌는데도 그 길로부터 빠져나오기는커녕 그냥 죄와 먹고 마시고 뒹굴고 있는데 건강만을 위해, 성공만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것과 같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때에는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라도 죄를 멈추고 속히 회개하여 그 죄로부터 빠져나오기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더 시급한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을 우리가 마음판에 잘 새겨서 이 새벽에 기도할 때 나는 혹여나 심각한 죄에 빠져 돌이키지 못할 정도로 죄와 먹고 마시고 있지는 않는지, 그럼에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지는 않는지 철저하게 말씀을 통해 내 자신을 비춰보고 기도를 통해 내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보는 그런 복된 새벽 예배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무한정 기다리시지 않는다. 무한정 기다리시지 않는다. 예레미야에서 반복적으로 주시는 교훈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 교훈입니다. 무한정 기다리시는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인데 이십구 절 말씀 보시면 너의 머리털을 베어버리고 벗은 산 위에서 통곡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그 노하신 바 이 세대를 끊어버리셨음이라. 여러분, 본문을 보시면 이십사 절에는 순종하지 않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악한 마음, 완악한 행동, 그리고 이십육 절에 보시면 순종하지 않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목을 굳게 하고 더 악을 행하고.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이 반복적으로 짓고 있는 죄에 대하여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짓는 죄를 짓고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예레미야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종 선지자를 너희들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무슨 말입니까? 그럼에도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내었다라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유다 민족들을 향하여. 그러나 여러분, 안타깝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 더 이상 그 일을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나누었던 것처럼 기도를 멈추라. 유다 백성들의 기도를 멈추라는 것이 아닙니다. 유다 백성들이 기도했다면 하나님께서 기도를 멈추라고 말씀하실 리가 없죠. 반응 없는, 반응 없는, 돌이킬 기미가 전혀 없는 이 유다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는 예레미야의 기도를 멈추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시면 다시 한번 읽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노하신 바 이 세대를 끊어 버리셨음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더 이상 참지 않겠다. 이제는 끝을 내겠다. 기대조차도 하지 않겠다는 정말 두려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는 기다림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참고 참고 또 참으시는 인내의 하나님 맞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리지 않겠다, 참지 않겠다, 정말 기다림의 끝, 참으심의 끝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상을 보면 정말 말세라는 그런 생각들이 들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기다림과 참으심, 인내심의 끝이 보이는 것만 같고 정말 종말이 곧 임해도 이상할 것 없는 그런 악한 세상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기다림, 참으심, 인내심을 가지고 내 자의로 해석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죄와 타협하며 세상의 죄와 먹고 마시는, 마시고 뒹굴면서, 뒹굴면서도 이 정도 가지고, 이 정도 가지고 아직은 아니야. 하나님의 재림, 하나님의 종말 아직 멀었어라고 자기 합당화하며 자의적으로 해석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신 교훈을 우리가 마음판에 잘 새겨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인내심에 감사하며, 그러나 반복적으로 짓는 죄에 대하여 무한정 인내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나를 향한 인내심을 끝내실 수 있다라는 기대도 거둘 수 있다라는 믿음 안에서 이 두려움을 가지고 자신을 돌아보며 하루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제목만 읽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을 경노케 하지 말라. 하나님을 분노하게 하지 말라. 십구 절에서 주시는 교훈입니다. 네 번째 교훈은 인격적으로 순종하라. 인격적으로, 말만이 아니라 알고 있는 것을 우리 마음으로 인정하고 그리고 우리 행동으로 순종하라라는 그런 교훈이죠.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개인적으로 꼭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돌이키지 못할 정도로 심각한 죄에 빠져 있지는 않는지, 그럼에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지는 않는지 이 새벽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 철저하게 내 자신을 돌아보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인내심에 감사하며 그러나 반복적으로 짓는 죄를 무한정 참으시는 것이 아니라 기대를 거두시고 끝내실 수도 있다라는 영적인 두려움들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